사백이십 장 보겠습니다. 사백이십 장. 너 성결기에 늘 기도하며 따라 불러요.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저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기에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다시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며 주 닮으리니 널 보는 마다 주 생각하리. 따라 불러요. 너 성결기에 주 따라가고 따라 불러요. 일다 그마여도 당황하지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따라가고 따라가고 따라가고
너 성경기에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따라가리.
너 성령을 받아 주 성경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역대하 역대하 삼십사 장 역대하 삼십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아멘.
요시야가 왕이 요를 때 나이가 팔 세라 예루살렘에 삼십일 년 동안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하여 소다 다윗의 길로 걸으며 창으로 치우지 아니하고 아도로 선택 왕이 않는지 팔 년에 소다 다윗이 하비로서 달고 제이십 년에 유다와 예루살렘 뒤로 정결하게 사다들과 아살의 목사를 아로새길 우상들과 부어받는 우상 제거하여 버리매 그가 왕 앞에 바알 제단을 얻었으며 왕의 또 제단 위에 높이 달린 대양사들과 아로짓고 또 아살의 목사들과 아로새길 우상들 부어만든 우상들 발과 가루 만들어 제사하던 제단에 묻어버리고 제사들의 별을 위해서 불살라 유다와 예루살렘 정결하게 하였으며 또 므낫세 에브라임과 시므온과 납달리까지 왕패한 성읍을 그렇게 해가여 제단 아들 아셀의 목사들 아로새긴 우상을 빨아 가루 만들며 온 이스라엘 땅에 있는 모든 대양산을 찍고 예루살렘 들어왔더라.
요시야가 왕이 있는지 열여덟째에 그 땅과 성전 정결하게 마치고 하나님 여호와께 전을 수리하라. 아사의 아들 사발과 제자 마아세야와 흑의 요아스의 아들 요아를 보내지라. 그를 대장 일기에게 나아가기 전에 하나님의 전에 헌금한 돈을 그에게 주니 이 돈을 문을 지킨 네 사람들이 므낫세의 너희가 남아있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온 유다 베냐민과 예루살렘의 주민들에게 거둘 것이다. 그 돈을 여호와의 전 공사를 감독한 자들 손에 넘기니 그들이 여호와 전에 있는 일꾼들에게 전을 수리하게 하되 그 목수와 건축한 자들과 다른 돌과 연초많은 나무들 살되어 유다 왕들이 여러 보낸 성을 위하여 들보를 만들게 하며 그 사람 성실의 일을 아니라 그 네 사람들과 므낫세 사람들 중 아합과 오바댜 그 사람들 스가랴 므술람이라 다그 감독하고 또 악기에 있어가 네 사람들이 함께 있으며 그들은 또 목돌 감독하며 그 공사 담당자 감독하고 어떤 네 사람 서기와 관리와 문지기가 되었더라. 아멘. 잘 들으세요. 요시야 개혁 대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요시야는 부왕 아몬의 갑자기 죽어바람에 여덟 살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올랐습니다. 요시야 삼십 일 통치하면서 다윗을 본받아 율법을 절제시키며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를 했습니다. 일평생에 변질하지 않고 변함없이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고 충성스럽게 살았다는 평가가 그렇지 않습니까? 나를 기억하는 사람들이 누구보다 내 모든 삶을 하시는 하나님의 칭찬하신 삶을 살아갑시다. 요시야는 십육 세 자기 삶을 본받아 하나님을 자기 시작했고 이스라엘과 예루살렘 먼저 종교개혁을 단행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저녁 불악을 부수했고 므낫세의 대에다 보낸 우상 아모 다시가 가져와 숨, 또다시 새기자들로 우상 아예 가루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삼백 년 전에 어떤 여자 말대로 그 우상을 섬긴 제자들 배를 제단 위에 불살랐습니다. 죄를 매우 깊이 뿌리내립니다. 죄를 발견하전 완전히 뿌리 뽑아야 합니다. 다시 사용하지 못하도록 우상을 가루 만든 요시야처럼 죄와 절제 제거해야 합니다. 다시 사용하지 못하도록 우상을 가루로 만든 요시야처럼 제 원죄를 철저하게 제거해야 합니다. 요시야는 유다뿐 아니라 북하고 지역까지 직접 다니며 저는 어불공사를 분수했습니다. 죄의 뿌리 깊게 뻗은 말은 나중에 넓게 뻗어서 개인의 삶의 전체 공동체 전반에 영향을 미칩니다. 죄를 근절하려면 우상숭배를 타파하기 위해 이스라엘 전역을 다시 요시야처럼 내 삶과 공동체 사회에 숨어있는 죄가 없는지 곳곳을 살펴야 합니다. 요시야는 이십일 세의 방치자 성전 수리에 시작합니다. 성전에 관여한 사람들 대장과 일개보내어 성전의 모습을 전달합니다.
이렇게 당시 돈을 공사 감독자에게 맡기고 감독자 일꾼에게 지불하여 서로 몽솔 공사를 진행합니다. 돈을 조리하고 구매있게 체계적으로 진행됩니다. 모두 사역에 대충 돈 효과적인 전략과 효율적인 절차가 필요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넓게 번진 태도 깊게 바뀐 대로 우리 건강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세요. 왜 안 해요? 내일 화요일입니다.